안녕하세요. 집분양TV 노상도 팀장입니다. 오늘은 대구 달서동에서 분양 중인 두류역 서한포레스트를 소개합니다. 지하 4층에서 지상 34층 25평과 33평으로 5개동 아파트 582세대 오피스텔 96호실 중 오피스텔은 분양 완료되고 아파트만 분양 중인데요. 간단한 입지 설명과 가장 중요한 가격 얘기 딱 한마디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두류역 초역세권으로 두류 내거리에 완성된 생활 인프라를 통해 긴 말이 필요 없을 만큼 생활 편의시설을 다 누릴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반경 1km 내에 약 5천여 세대의 분양 및 개발이 추진되어 도심 주택 복합 사업 후보지로 선정되어 도로 등 기반 시설 정비, 생태공원 조성 등 정주 여건은 보다 좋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대구광역시청 청사 이전과 KTX 서대구역 개통, 도시철도 4호선 등의 호재도 눈여겨보아야 하고 도심 속에서 이월드와 두루공원을 누릴 수 있는 것도 아주 좋아 보입니다. 아파트를 사는데 두류역 초역세권이면 사실 더 이상의 입지 설명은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문제는 가격이죠. 많은 분들이 건설사의 할인 분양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두류스타힐스가 할인 분양을 실시하여 잔여 물량이 많이 소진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당 현장도 문의 주시면 특별한 혜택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공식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보다 많은 혜택을 드리고 있으니 문의 전화 주셔서 특별한 혜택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집분양TV를 통해서 전국의 미분양 주택을 분양받으시는 분에게 현장에 따라서 최소 30만원에서 최대 100만원까지 상품권을 증정해 드리고 있습니다. 전국 미분양 주택을 분양받으실 때는 집분양TV와 상의하셔서 받으시고 언젠가 미분양 아파트 등을 분양받으실 때 그 채널이 뭐였더라? 하지 마시고 구독 꾹 눌러 놓으시면 반드시 도움이 되는 채널입니다. 구독 꼭 눌러 놓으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